안녕하세요. 오늘도마뱀 오도입니다. 저희 오늘도마뱀이 오월 삼일 사일 수원 메쎄에서 열리는 다흑님이 주관하는 애니멀 포럼에 참가합니다. 이번에는 더욱 풍성하게 준비했는데요. 또 다음날 바로 어린이날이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날 선물하시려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예쁜 포장된 크레스티드게코 입문 세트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올인원이에요. 이것만 있으면 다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마뱀의 또 인기 상품이죠. 아크릴 케이지 세트 포장해서 준비해 놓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친구들에게, 뭐 부모님께 선물하실 때도, 부모님께도 하나요? <laughs> 네, 느낌있게 선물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도마뱀의 시그니처죠. 쌈채소 코너. 이번에는 더욱더 확장을 했습니다. 더욱더 많은 인조풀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조 용품 맛집입니다. 오늘도마뱀 파충류 복권이 있습니다. 동전으로 긁을 수 있는 복권이고 일 등 상품은 세이블, 세이블 릴리, 고퀄리티 트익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등 상품 푸짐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개체들도 정말 다양하게 들고 갈 거예요. 입문하기 좋은 개체부터 고퀄리티 하이엔드 개체들까지 다양하게 가져갈 테니까 우리 어린이날 선물, 어른이날 선물, 어버이날 선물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도마뱀 부스로 바로 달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신 분들 말씀해 주세요. 저희 할인과 서비스는 아시죠? 이제. 그리고 삼, 사, 오, 육 이번에 어린이날 연휴예요. 매장에서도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건 다음 영상에서 확인. 끝!